어머니, 저 요즘 허리 디스크가 도져서요. 병원 다니느라 정신이 없어요. 이번 명절에는 아무래도 참여가 어려울 것 같아요.
작은 며느리의 전화를 받았을 땐 걱정이 먼저 들었습니다. 워낙 예전부터 허리 쪽으로 약했으니까요. 저는 그래, 무리하지 마라, 내 몸이 우선이지 하고 걱정부터 했습니다. 그런데 이틀 뒤 동네 지인이 보내온 사진 한 장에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백화점 명품관에서 활짝 웃으며 쇼핑백을 든 작은 며느리의 모습이었습니다. 처음엔 혹시 닮은 사람인가 싶었지만 그 손에 들린 가방은 내가 명절에 사준 그대로였고 얼굴도 분명했습니다. 아무리 봐도 부인할 수 없는 작은 며느리였습니다. 그날은 하필 아버지 병원 진료 날이었습니다. 약봉지를 들고 집에 들어오며 휴대폰 사진만 멍하니 들여다봤습니다. 아프다더니 백화점은 잘만 돌아다니네. 남편에게 보여주니 잠시 말이 없더니 조심스레 묻더군요.
그냥 핑계였던 거 아니야?
그제야 생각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작은 며느리는 언제나 그랬습니다. 명절, 제사, 시댁 행사만 다가오면 꼭 무슨 일이 생겼습니다.
감기가 심하게 와서 하루 종일 누워 있었어요. 이번엔 아이 유치원 발표회가 있어서요. 죄송해요. 친정 쪽에 급한 일이 생겨서요.
그럴 때마다 저는 믿었습니다. 아이 키우며 사는 게 힘든 걸 알기에 이해해줬지요. 덕분에 큰 며느리는 늘 혼자 감당해야 했습니다. 음식 준비, 상차림, 설거지까지 모두 말없이 해냈습니다. 큰 며느리는 늘 아무 말 없이 묵묵히 도왔고 내가 힘들지 않냐고 물으면 그저 괜찮아요, 어머니라고 웃었습니다. 그게 더 마음이 짠했지요. 그러던 지난 설, 큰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어머니, 저 이번엔 좀 쉬고 싶어요. 육아에 회사 야근이 너무 많아서 지칩니다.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지만 저는 또 작은 며느리도 사정이 있겠지. 참고 한 번 더 해다오라며 큰 며느리를 달랬습니다. 그랬던 제가 이번 사진 앞에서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웃으며 쇼핑을 즐기는 작은 며느리의 얼굴엔 어떤 아픔도 피곤함도 없었습니다. 제가 알던 그 모습이 아닌 전혀 다른 모습이었지요. 그날 밤 큰 며느리에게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내 말이 맞았나 보다. 작은 며느리, 우리를 좀 우습게 본 것 같다.
큰 며느리는 한참 말이 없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도 며느리고 작은 며느리도 며느리인데 작은 며느리는 마치 시댁을 남의 집처럼 생각해요. 친정에는 저렇게 안 하겠죠?
그 말에 가슴이 뜨끔했습니다. 내내 가족처럼 대해줬다고 믿었는데 그 마음은 혼자만의 착각이었나 봅니다. 그동안 작은 며느리를 감쌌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누구보다 진심으로 아껴줬다고 믿었는데 정작 돌아오는 건 피하고 숨는 태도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작은 며느리의 아픔은 단지 껍데기였고 그 안엔 더 깊고 뿌리 박힌 이기심과 이중생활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 민낯을 마주하는 순간들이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큰 며느리가 조심스레 제게 다가왔습니다.
어머니, 작은 며느리 에스엔에스 보신 적 있으세요?
에스엔에스, 저는 계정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큰 며느리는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오늘도 힐링 완료, 카페에서 친구랑 수다 타임. 육퇴맘, 온천여행, 엄마도 쉼이 필요해. 명절 극복템은 역시 네일 케어지. 날짜를 보니 저한테 아프다고 했던 그때 몸이 안 좋다던 작은 며느리는 그 시간 친구와 카페에 있었고 명절 당일엔 온천에 다녀왔다며 사진을 올렸더군요. 이건 일부러 거짓말 한 거잖아. 뒤통수를 맞은 것처럼 멍했습니다. 다음 날 전화를 걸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너 명절날 어디 다녀온 거니? 누가 봤다 그러더라.
작은 며느리는 조금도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도 제 시간이 필요해요. 애 키우다 보면 진짜 지쳐요. 그날도 좀 쉬러 나간 건데 요즘 엄마들은 다 그래요.
그 말투, 그 말의 뉘앙스, 시댁 행사보다 내 시간이 먼저라는 생각이 단단히 자리 잡은 듯 했습니다. 힐링이야 필요할 수 있지요. 하지만 문제는 거짓말을 하고 가족을 기만했다는 점이었습니다. 곁에 있던 큰 며느리는 그 말을 듣고 조용히 고개를 숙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 그동안 혼자 너무 바보처럼 굴었던 것 같아요. 작은 며느리는 애초에 도울 생각도 없었던 거잖아요. 늘 안 된다고만 했고 오면 시간만 때우고 갔잖아요.
그 말에 마음이 찢어졌습니다. 그동안 큰 며느리가 얼마나 억울하고 외로웠을지 이제서야 비로소 실감이 났습니다.
그동안 내가 혼자 다 짊어졌구나. 엄마가 너무 미안하다.
그렇게 말하자 큰 며느리는 억지 웃음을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괜찮아요, 어머니. 앞으로는 그냥 기대 안 할게요.
그 웃음 속엔 쓴맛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작은 며느리의 사정을 배려했지만 정작 큰 며느리는 그 배려의 그림자 속에서 무거운 짐을 혼자 짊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작은 며느리의 꾀병, 그건 단지 몸이 아파서가 아니라 귀찮은 일은 피하겠다는 의지였습니다. 그리고 그 꾀병 뒤엔 시댁에 대한 진심 어린 애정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충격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시댁을 바라보는 시선은 단지 피할 대상이 아니라 이득을 얻는 수단이기도 했다는 걸 곧 알게 되었습니다. 작은 며느리는 평소엔 연락도 없고 행사엔 어김없이 불참하지만 가끔 손주를 데리고 불쑥 찾아오는 날이 있었습니다.
어머니, 시연이가 할머니 너무 보고 싶대요.
그렇게 말하며 들어오면 전 손주를 품에 안고 반가워했지요.
어이구, 우리 시연이 이 할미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알아?
그리고 습관처럼 냉장고에서 간식 꺼내고 부엌 서랍에서 조용히 봉투 하나 꺼내 작은 며느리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애 키우느라 힘들지? 이거 받아가라. 엄마 마음이다.
작은 며느리는 늘 말했습니다.
아이고, 어머니 또 이러시면 부담스럽게.
하지만 봉투는 꼭 챙겨갔고 돌아가는 길은 항상 가볍게 보였습니다. 그렇게 몇 번을 반복하고 나니 어느 순간부터 마음 한 구석이 묘하게 불편해졌습니다. 어느 날 큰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혹시 동서 너무 뜸하다 싶다가 꼭 한 번씩 올 때는 손주랑만 오지 않아요. 그냥 혼자 온 적은 없잖아요.
그런가? 그건 생각 안 해봤네.
그날부터 하나하나 되짚어보니 이상했습니다. 올 때마다 늘 손주를 핑계로 삼았고 뭔가를 주면 어김없이 짧게 머물다 갔습니다.
시연이 낮잠 시간이 있어서요. 어머니, 오늘은 일정이 좀 있어서.
그래, 나도 확인해봐야겠다.
며칠 뒤 작은 며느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니, 시연이가 할머니 뵙고 싶다 해서 잠깐 들러도 될까요?
저는 반가운 척하며 허락했지만 이번엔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손주 먹일 과일만 꺼내고 봉투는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며느리는 예전처럼 웃으며 들어왔고 손주를 안겨줬지만 제가 그냥 간단히 말만 건네니 조금 어색한 눈치를 보였습니다.
어머니, 요즘 좀 괜찮으세요?
응, 그냥 그럭저럭. 넌 뭐 힘든 거 없고?
네, 뭐 늘 그렇죠?
그렇게 몇 마디 오간 후 작은 며느리는 시계를 자주 쳐다보더니 이십 분 만에 일어섰습니다.
시연이가 피곤한가 봐요. 얼른 가봐야겠어요.
그날 이후 아무 연락이 없었습니다. 한참을 기다려봤지만 연락은커녕 톡 하나도 오지 않았습니다. 역시 그랬던 건가. 그래도 혹시 내가 괜한 생각을 한 건 아닐까. 스스로를 다시 한번 의심했습니다. 한 번만 더 확인해보자. 진짜로. 그리고 두 번째 기회는 의외로 금세 찾아왔습니다.
얼마 되지 않아 작은 며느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니, 이번에 마트 근처 볼일 있어서요. 시연이 데리고 잠깐 들러도 될까요?
저는 이번에도 일부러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기껏해야 손주 간식만 내오고 평소처럼 안부만 물었습니다. 작은 며느리는 조금 어색한 미소를 짓더니 자꾸 핸드폰만 들여다보더군요.
어머니, 혹시 오늘 어디 나가시는 거 아니셨어요?
아니, 그냥 집에 있을 건데. 왜?
아, 그냥요.
그렇게 대답하곤 십오 분 만에 일어났습니다.
시연이 낮잠 시간도 있고 해서.
그 뒤로 또 연락은 없었습니다. 두 번의 방문, 두 번의 무언의 실험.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며느리에게 시댁은 사랑받는 집이 아니라 얻어가는 집이었다는 거요. 손주는 이유였고 봉투는 목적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오래 걸렸습니다. 그동안의 웃음, 포옹, 보고 싶다는 말들이 다 연기였다는 생각이 들자 내가 그동안 너무 쉽게 믿었구나 싶어 허탈하기만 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작은 며느리의 방문을 달리 보기 시작했습니다. 다음엔 정말 아무것도 주지 않아도 찾아올까? 그 해답은 곧 나오겠지요. 진심은 결국 어떤 시험 앞에서도 드러나게 마련이니까요. 요즘처럼 가족 행사도 줄고 외식이 대세가 된 시대에 누가 시댁에서 일일이 음식을 하고 손님을 치르겠습니까? 그래도 가끔 어르신들 생신이 되면 자녀들끼리 작은 자리라도 마련하려 애쓰곤 합니다. 얼마 전엔 남편 쪽 사촌 누나가 먼저 전화를 주셨습니다.
이참에 어르신들 한자리에서 모시고 점심 한 끼 하자고요. 다들 얼굴도 본 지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가까운 한정식집을 예약하고 식사 자리를 준비했습니다. 큰 며느리는 미리 연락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먼저 가 있을게요. 준비하시고 천천히 오세요.
그 아이는 당일에도 제일 먼저 도착했습니다. 차에서 내리는 어르신들 손을 붙잡아 드리고 음식 챙겨드리는 걸 보니 고맙고 든든한 마음이 절로 들었습니다. 그런데 작은 며느리는 모임 안내를 해준 지 며칠이 지난 뒤 짧은 문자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어머니, 그날 저희가 시연이랑 체험학습 신청해둔 게 있어서요. 환불이 안 된다고 하네요. 아쉽지만 참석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 아이와의 일정이라니 이해하자 싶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식사 모임이 한창이던 그날 오후 작은 며느리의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사진을 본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휴일 브런치, 애프터눈티, 우리만 이 시간.
고급 브런치 카페에서 딸기 케이크와 샐러드를 앞에 두고 환하게 웃는 작은 며느리와 친구들의 사진. 체험학습은 온데간데 없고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여유롭게 주말을 즐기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사진을 보고 있는데 큰 며느리가 말없이 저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저 사람은 가족 모임 같은 건 애초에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안 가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거겠죠?
그 말에 뭐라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동안도 행사 때마다 빠졌고 미리 연락은 하되 정작 실제로 와서 손발 뻗고 도운 적은 없었고 그런 행동이 쌓이고 쌓이니 이제는 큰 며느리조차 마음이 흔들리는 게 느껴졌습니다. 저녁 무렵 집에 돌아와 조용히 작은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오늘은 안타깝게도 못 봤구나. 시연이랑 체험학습 잘 다녀왔니?
그러자 작은 며느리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대답했습니다.
네, 어머니. 오전엔 좀 피곤했는데 시연이가 집에 들어와서 낮잠 푹 자더라고요. 다음엔 꼭 참석할게요.
저는 사진 이야기는 꺼내지 않았습니다. 굳이 확인받지 않아도 그게 거짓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아이는 지금도 나는 나대로 최선을 다했다는 목소리였으니까요. 며느리의 이런 태도는 점점 큰 며느리의 마음에 금을 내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큰 며느리가 제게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어머니, 저 이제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도 제 일정 많고 바쁠 때 있어요. 근데 시댁 일엔 그래도 책임감 가지고 움직였는데 저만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걸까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마음이 짠했습니다. 그 아이가 섭섭함을 넘어서 스스로를 의심하기 시작한 거였습니다.
아니야. 내가 옳았던 거야. 가족이니까 애써준 거잖니. 엄마는 늘 고맙고 미안했어.
작은 며느리의 이기심이 문제였지만 그로 인해 성실한 큰 며느리의 마음까지 식어간다는 게 더 가슴 아팠습니다. 가족이란 건 어느 한 사람의 헌신만으로 유지되지 않더군요. 그날 저는 처음으로 작은 며느리의 사소한 회피가 우리 가족 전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를 뼈저리게 실감했습니다. 남편이 올해로 여든이 되십니다. 병원 다녀올 때마다 허리가 굽어져 가는 걸 보면 마음이 짠한데 그래도 머리는 또렷하시고 숫자 계산도 또박또박 하시는 걸 보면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어머니, 팔순은 꼭 챙기셔야죠.
큰 며느리가 먼저 그렇게 말을 꺼냈습니다.
조촐하게라도 가족들끼리 식사하는 자리라도 가져요.
그 말이 얼마나 고마웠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아들들 단톡방에 모임 제안을 했습니다.
이번 달 마지막 주말에 아버지 팔순 기념으로 가족 식사 한번 할까 하는데 시간들 어떠니?
큰아들은 바로 답장을 했습니다.
네, 어머니 집사람이랑 시간 맞춰볼게요.
둘째는 반나절 지나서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때 여행 잡아놨는데 조정해볼게요.
그런데 작은 며느리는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답장도 톡 확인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틀 뒤 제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목소리는 무표정할 만큼 담담했습니다.
어머니 팔순 모임 얘기 보긴 했는데요. 저희 그 주말에 제주도 예약해놔서요. 작년에 못 갔던 거라 취소도 어려워요.
그 말에 저는 한순간 말을 잃었습니다.
아, 그래도 아버지 팔순인데.
그러자 작은 며느리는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작년에 못 간 가족 여행이에요. 그리고 사실 팔순이라고 해서 꼭 무조건 모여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요즘 그런 거 안 챙기는 집도 많던데요.
그 말을 듣고 손에 쥐고 있던 전화기가 뜨겁게 느껴졌습니다. 팔순이 아무렇지도 않은 일이었나? 우리가 구식이라서 이걸 챙기자는 건가? 하지만 그건 핑계일 뿐이었습니다. 작은 며느리는 모임 자체가 귀찮은 일이라 생각하는 듯했고, 더 나아가 그 모임이 자신이 빠져도 되는 일이라 여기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그 아이에게 제 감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럼 내가 아픈 것도 아니고 아이가 급한 것도 아닌데 아버지 팔순에 안 오겠다는 말이니? 너희도 자식이잖니. 여행 일정을 좀 미루면 안 되겠니?
작은 며느리는 한 박자 쉬더니 짧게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저희 오히려 그날이라도 저희끼리 온전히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그 순간 속에서 뭔가 끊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목소리를 가다듬고 말했습니다.
그래, 그럼 여행 잘 다녀와라.
그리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그날 밤 큰 며느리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동서는 뭐래요, 어머니?
제가 대답을 망설이자 큰 며느리가 담담히 말했습니다.
안 오겠죠, 어머니. 그냥 우리끼리 해요. 굳이 안 오는 사람까지 붙잡을 필요는 없어요.
그 말이 맞았습니다. 억지로 마음 없는 사람을 불러놓는 건 오히려 분위기를 망칠 뿐이니까요. 그래도 속은 시었습니다. 가족이란 이유로 모든 걸 이해해 주려 했던 지난 시간들이 갑자기 무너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작은 며느리는 이번에도 빠져나갔고 이번엔 아예 아무렇지 않다는 듯 그날은 우리만의 시간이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 속엔 시댁은 전혀 포함돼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제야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며느리에게 시댁은 의무 없는 집이었고 책임 없는 이름만의 가족이었던 겁니다. 팔순 잔치는 조용하고 소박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남편 표정은 담담했지만 작은 아들 내외가 오지 않아서 내심 서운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작은 아들 내외는 끝내 오지 않았고 전날 제게 말하길 작년에 취소된 여행이라 절대 못 바꾼다는 말만 남기고 제주도로 떠났습니다. 모두 돌아가고 큰 며느리는 마지막까지 남아 정리를 도와주었습니다. 그런 모습이 참 고맙고 안쓰러워 저는 물 한 잔을 건넸습니다.
큰애야, 너도 피곤할 텐데.
큰 며느리는 물을 받아 마신 뒤 조용히 제 옆에 앉았습니다. 그러고는 아주 낮은 목소리로 말을 꺼냈습니다.
어머니, 저 오늘 참 많이 속상했어요.
왜 그러니?
아버님이 그렇게 자식들 얼굴 보고 싶어 하셨는데 작은 며느리는 여행 가겠다고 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는 거 보고.
그 말에 저는 조용히 고개를 떨궜습니다. 큰 며느리는 눈을 마주치지 않은 채 말을 이었습니다.
그동안 저도 다 알았어요. 작은 며느리 명절이건 무슨 모임이건 오지 않으면서 가끔 들를 땐 꼭 봉투 받을 때였고 짧게 있다가 가버리는 거.
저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동안 내가 참고 넘긴 게 얼마나 많았는지 안다. 너무 미안하다.
큰 며느리는 잠시 침묵하더니 숨을 길게 내쉬며 말을 이었습니다.
저 처음엔 그냥 이해하려고 했어요. 사람마다 사정이 다르니까. 근데 나만 계속 참고 나만 계속 감당하니까 결국엔 그쪽은 아무것도 안 잃더라고요. 제가 참는 동안 작은 며느리는 그만큼 더 편했던 거예요.
그 말에 저는 입을 꾹 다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니, 저희 둘 다 며느리잖아요. 근데 저는 늘 당연하게 여기고 작은 며느리는 늘 이해받고 그런 구조가 너무 불공평해요.
그래, 내 말이 맞다. 엄마가 너무 한쪽만 봤다.
큰 며느리는 조용히 고개를 떨궜습니다. 저는 뭔가 가슴 속에서 뚝 부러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큰 며느리가 이렇게까지 지쳐 있었다는 걸. 저는 그제야 똑바로 마주했습니다.
큰애야, 미안하다. 이제부터는 달라질 거야. 앞으로는 내가 하는 만큼 그만큼만 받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 우리 이제 정말 가족답게 살자. 감싸는 것도 챙기는 것도 진심 있는 사람한테만 하는 걸로 하자.
그 말에 큰 며느리는 처음으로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감사해요, 어머니.
그날 밤 저는 오랜 시간 붙잡고 있던 가족이니까 이해해야 한다는 생각을 내려놓았습니다. 이해가 아니라 균형이 필요하다는 걸 배운 밤이었습니다. 가족이라면 책임도 나눠야 하고 감정도 함께 지켜야 하는 것이라는 거요. 팔순 모임이 끝난 지 며칠 후 남편과 저는 조용히 노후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오래전부터 계획했던 일이었지만 막상 막바지에 닥쳐 보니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그동안 저희 부부가 모아온 아파트 두 채와 남편 명의의 통장 몇 개. 그걸 어떻게 나눠야 하나, 누구에게 맡겨야 하나 생각하면 할수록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여보, 그냥 큰애랑 작은애 반반하면 되지 않겠소?
남편은 늘 그랬듯 간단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렇게는 안 하려고요.
왜, 자식 둘인데 반씩 나눠야지.
둘 다 자식이긴 한데 곁에 있던 건 늘 한 사람뿐이었잖아요. 누가 진짜 우리 가족처럼 살아왔는지 이제는 분명히 보여요.
남편은 말없이 저를 바라봤습니다. 저는 천천히 이어서 말했습니다.
큰 며느리는요, 내가 뭐 달란 말 한마디 안 했는데도 언제나 옆에 있어줬어요. 일 있을 때마다 먼저 와서 도와주고 힘든 말은 꼭 삼키고 돌아서서 웃었고요. 반면 작은 며느리는 꼭 본인 필요할 때만 왔고 줄 때만 손 내밀었죠.
그 말을 하고 나니 속이 시원하면서도 서글펐습니다. 마음이 정리되니 더는 미련도 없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큰 며느리를 조용히 불렀습니다. 거실 소파에 마주 앉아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지혜야, 엄마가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
네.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우리 앞으로의 일들, 그러니까 유산 정리 같은 것들 말이야. 이젠 좀 준비를 해두려고 한다.
큰 며느리는 놀란 듯 제 눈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아직 그런 얘기 하시기엔 이르지 않으세요?
이른 게 아니야. 엄마는 내가 앞으로도 이 집을 지켜줄 사람이라고 믿어. 그리고 내가 누구보다 정직하게 가족으로 살아온 걸 알기 때문에 이 집이 누구 손에 있어야 하는지 이제야 분명해졌어.
어머니, 그런 말씀, 저 그런 생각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래, 너는 그랬겠지. 근데 엄마는 봤거든. 어려울 때마다 누가 내 손을 잡아줬고 누가 날 외면했는지를.
그 말에 큰 며느리는 눈시울을 붉히며 고개를 떨궜습니다.
엄마는 바보처럼 살았던 것 같지만 이제라도 바르게 정리할 거야. 재산은 사랑해 주는 게 아니라 책임에게 가야 맞는 거니까.
며칠 뒤 남편과 저는 공증사무실을 찾았습니다. 큰아들과 큰며느리 앞으로 등기를 넘기기로 했고 작은아들 몫은 아버지 명의 계좌에 현금으로 정리해서 일부만 남겨두기로 했습니다. 절대 불공평한 건 아니지만 더는 마음의 빚도 남기지 않기로 했습니다. 작은 며느리에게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굳이 알려줄 필요도 설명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그 아이에겐 그 사실을 알게 될 순간이야말로 진짜 교훈이 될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제 더는 헷갈리지 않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함께한 시간에 그리고 땀 흘린 손에 제 마음을 남기기로 했습니다. 피보다 진심이 더 소중하다는 걸 이제야 정말 알겠습니다. 남편과 저는 모든 정리를 마치고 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웠습니다. 물려줄 것도 나눠줄 것도 섭섭할 틈 없이 정리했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서운하다는 말 듣지 않도록 공평하되 정직한 기준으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그 일이 벌어졌습니다. 작은 며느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오랜만에 걸려온 전화였습니다.
어머니, 저 혹시 요즘 뭐 정리하셨어요?
어디서 들은 모양이었습니다. 작은 아들이 뭐가 이상했는지 눈치를 챘고 자초지종을 알게 된 듯 했습니다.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래, 미리 정리 좀 해뒀다.
그게 아버지 명의도 바뀌고 집도 큰형님네 쪽으로 넘어갔다는 얘길 들어서요.
응, 맞다. 다 공평하게 나눴어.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작은 며느리의 목소리는 조금 높아졌습니다.
어머니, 저희한테는 상의도 없이 그렇게 하시는 건 좀 너무하지 않으셨어요? 저희도 자식인데.
저는 이번엔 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래, 자식이지. 그런데 넌 언제 우리 가족처럼 생각했니?
작은 며느리는 잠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침묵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가족은 이름만 있는 자리가 아니야. 책임지는 사람이 가족이고 함께하는 사람이 가족이지.
저 잘못했어요, 어머니. 그땐 제가 미처 몰랐어요. 팔순 때 못 간 것도 너무 죄송하고 앞으론 잘할게요. 진심이에요.
작은 며느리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늦었어. 진심이라는 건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야. 말로 미안하다 하면 끝나는 게 아니지.
저도 제가 그동안 너무 무심했던 거 알아요. 근데 다시 시작하면 안 될까요? 이제라도.
저는 잠시 침묵한 뒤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게 가능했으면 이렇게 되진 않았겠지.
그리고 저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손이 떨리지도 않았습니다. 서운함도 분노도 모두 지나간 감정이었습니다. 그 자리에 남은 건 담담한 포기와 명확한 기준뿐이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작은 며느리는 집으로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는 더 이상 스스로 나설 수 있는 용기도 면목도 없었던 것 같았습니다.
반면 큰 며느리는 전보다 훨씬 편안한 얼굴로 저를 챙겼습니다.
어머니, 오늘은 등산 어때요? 마당에 국화 피었더라고요.
그래, 그러자. 너랑 같이 나가면 다 좋아.
이제야 알았습니다. 사람 사이의 관계란 건 무조건 오래된 사람에게 주는 게 아니라 지켜준 사람에게 남기는 것이라는 거요. 작은 며느리는 그걸 너무 늦게 깨달았고 저는 이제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사랑은 늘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다림이 끝나는 순간 사람의 마음은 그렇게 차가워집니다.